자, 지금 할 게임은 스테이크 굽는 게임입니다. 고기를 그릴로 맛있게 굽는 그런 게 목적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소고기를 아, 여기 넣으면 안 되네. 뭐 어차피 레어, 레어 좋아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냥 줘요. 들어가세요. 안 되나 보네. 엥? 시점이 이게 단가? <laughs> 야, 씨. 화면 시점 좀 못, 못 바꾸고. 고기 타는 소리 들려요? 어, 사이즈를 늘릴 수 있는데? 잡아 당겨서. 어, <laughs> 조금씩 비계를 당길 수 있어. 됐다, 됐다. 야, 씨. 이거는 소고기가 아니고 젤리를 굽는 게 아닐까요? 스테이크가 아닌데. 됐다, 됐다. 결과 sirloin 이백 그램 미디움 구십이 점. 와, 잘 구웠다. 프론트 구십이 점, 백사이드는 웰던이네. 아, 포인트 벌어서 좀 더 쉽게 할 수 있네요. 야, 사이드 카메라도 언락으로 풀어야 돼. 카메라도 지원 안 한다. 하하, 이씨. 자, 이번에는 필렛. 필렛 고기 육백 그램 미디움. 이거는 좀 두꺼워서 이거를 한번 이거 자주 이거 뒤집어 줘야 돼. 이거는. 그 여러분 고기 이런 거 많이 구워봤나요? 두꺼운 고기일수록 어, 세로, 가로, 엑스 와이 제트 축으로 계속 돌려줘야 되거든요.
고기가 찌그러졌어. 씨. 이렇게 톡톡톡 쳐줘야 돼. 이렇게. 저, 저, 요, 그, 요리 유튜버 선생님들 보면은 고기를 이렇게 계속 못 살게 굴더라고. <laughs> 얹어놓고 계속 이걸로 그 집게로 이렇게 계속 쳐. 자, 그분들한테 배워야겠죠. 자, 미디움입니다. 미디움. 어, 미디움 됐나? 자, 여기서 이거 뭐라 하죠? 식후는 거. 겉에 열이 안쪽까지 가게 하는 거. 어, 레스팅. <laughs> 고기를 쉬게 하자. 자, 됐다. 과연 미디움 레어? 자, loin 부위입니다. Loin은, 자, 미디움 레어 아까 내가 잘하는 거죠. 자, 얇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조금만 해야 돼요. 그리고 바닥에 있는 소스 이렇게 좀 이렇게 조금 먹어, 먹게 해야 되거든요. 야, 들러붙었노, 씨. 된 것 같은데? 야, 옆에 봐봐. 아, 아, 덜 했다. 자, 위에는 다 익었어요. 자, 밑에 보니까 밑에도 다 익었네. 위아래. 자, 이거 미디움 레어 맞습니다. 완벽하다, 이거. 이거 레스팅 없이 줘야 돼요. 와, 백사이드는 구십이 점 완벽하다. 오십팔 포인트는 얻었습니다. 이제 소고기 굽는 거 봤어요? 자, 뭐 하나 살 수 있지 않나? 타이머 좀 사자. 아, 이거네. 자, 주문 들어왔어요. 자, 미디움 레어. 자, sirloin 좀 두껍다. 자, 십 분 안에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마이바르, 마이바르 반응을 조금 일으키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caramelizing하고 비슷한데 태우는, 고기를 태우는 걸 말해요. 그래서 육즙을 가두는 역할을 하죠. 이 고기 밑바닥을 신발 깔창처럼 두껍게 만든다는 뜻이에요. 딱딱하게. 육즙이 밖으로 안 새어나오게. 자, 정확하죠? 자, 여기 밑에 살짝 들어보고, 아니, 멀었네요. <laughs> 어차피 이 주방이 오픈 주방이 아니라서 괜찮아요. 이렇게 손님 안 봅니다. 이렇게 살짝 <laughs> 들어보고 내리고.
됐나요? 어? 됐다. 자, 이러면은 이제 들어서 잠깐 좀 들, 옆으로 들어서 그 옆구리를 좀 태워야 됩니다. 요렇게. 자, 괜찮아요? 지금 손님 안 봅니다. 자, 레스팅 좀 시킬게요. 탄 거 아닙니다, 여러분. 고기는 타야 맛있어. 자, 요렇게 옆구리. 자, 다시 좀, 좀 됐나요? 자, 이제 요쪽 옆구리. 자, 레스팅. 지금 너무 하면은 안에는 지금 아직 레어예요. 아까 요 정도 했을 때 안쪽이 레어였거든요. 그래서 포-, 포인트 감점이었는데 소고기 냄새 나요? 약간 고기가 젤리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아직도 괜찮네요. 자, 레스팅 한 번 더. 원래 이렇게, 어, 초벌구이하고 봉구이하고 여러 번 하잖아. 여러분들 그거 좋아하잖아요. 와, 저 돼지고기집 초벌구이 해서 준대. 와, 맛있겠다. 그럼 그거 가자. 거기 맛집이네. 소고기도 초벌구이하고 레스팅 한 다음에 한 번 더 굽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아직 안에 덜 익었어요. 미디움이 아니고 미디움 레어였네. 자, 나갑시다. 아, 웰던이 돼버렸어요. 여러분 때문에. 아, 너무 많이 구웠나? 한 삼 분 삼십 초 구우면은 웰던이 되는구나. 오케이, 확인. 백십칠 점 있어요. 일단 타이머 해보자. 너무 많이 구웠나? 미디움 레어로. 여기 고기는 쫄아들지가 않아요. 육즙이 안 빠져나가는 가짜배기, 인위적인 고기를 만든 거죠. 자, 오십 초입니다. 예쁘게 나왔죠? 마이베르. 자, 일 분 삼십 초 나오면 돼요, 이제. 짠! 들어서 이렇게 톡톡톡톡톡 쳐야 됩니다. 육고기 행님들, 유튜버 선생님들 보면 고기 계속 쳐요. 이렇게 그 집게 같은 걸로 계속 때립니다. 이유는 모르겠어요. 자, 미디움 레어 됐어 이제.
완벽하다. <laughs> 앞면 팔십삼 점, 뒷면 구십 점. 여러분 이렇게 구울 수 있나요? 제가 미디움 레어 하나만큼은 자신있게 구울 수 있습니다. 자, 필러, 필러 고기를 이렇게 구웠네요. 이번에는 뭐 또 미디움 레어네. 그럼 이거는 담갔다 빼야 돼요. 고기가 너무 얇아가지고 이거는 이십 초. 아이씨, 눌었네. 아이고, 와 이러노. 자, 담갔다 뺐다가 이제 뒷면. 자, 됐어요. 이제, 이제 이거, 이거 저 식혀줘야 됩니다. 이거 이대로 놔두면 웰던 된다. 아, 아, 아. 이거 담갔다가 빼고 좀 식혀야 돼요. 자, 미디움 레어. 봐라, 뭐라대. <laughs> 이제 알았다. 고기 굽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앞면 팔십일 점, 뒷면 팔십칠 점. 자, 미디움, 그러니까 얇은 거는 한 면당 삼십 초, 필렛 같은 경우는 조금 길게 한 면당 일 분, 미디움 레어일 때. 근데 지금처럼 웰던이잖아요. 그러면은 일 분씩 두 번 구워야 돼요. 자, 이렇게 옆구리가 아니고, 씨. 근데 고기 소금 뿌리고 이런 거 안에 뭐 넣는 거 할 때 재료 같은 거 탁탁 집어 던지면서 넣어봐요. 재밌어요. 예전에 셰프 선생님이 소금 뿌리는 거 보고 요리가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재료 같은 거 막 집어 던지면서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요리가 그때 조금 흥미가 생겼어요. 재밌더라고. 근데 치울 때 짜증나. 그래서 그 뒤로 재료 던지면서 못 하겠더라고. 프라이팬요? 여기에 육즙이, 예? 십 년 동안 모여있는 육즙입니다. 야, 이거 와, 누럽비노. 이거 와 이러는데. 여기는 아직 덜 익었는데. 아, 이거 이번에 좀 고기가 좀 이상해요. 질이 안 좋네. 솔직히 스테이크의 구십 퍼센트는 고기 질이거든요. 맛있는 고기는 여러분 아무 때나 구워도 맛있어요. 그냥 저 지나가는 꼬마애 보고 고기 구워라 해도 그냥 그 먹으면 맛있어요. 고기 맛있으면 그냥 끝난 거야.
자, 웰던 같은 경우는 중간에 한번 식혔다가 어, 삼십 초만 더 구울게요. 한 면 한 면 십오 초씩 됐고, 뒷면 에이씨 모르겠다. 그냥 옆면으로 구워. 손님 뭐 보지도 않는데 뭐 모르겠다. 뭐 오늘 오고 말 손님들 알바노. 뭐 옆에 보니까 사장님 출근도 안 했는데 대충 해. 요리사 잘리면은 뭐 다른 지역 가가지고 또 요리사 이력서 내면 되지 뭐. 대충 해. 이놈의 가게 망하던가 말던가. 자, 오 초 남았습니다. 사 초. 자, 이렇게 하고. 자, 레스팅 다 됐어요. 봐라. <laughs> 아! 백사이드가 조금 덜 익었네. 왜일까? 손님이 이런 점수를 줬다는 게 이해가 안 가는데. 자기가 웰던 달래 해놓고. 아휴, 생으로 먹으라 그래. 씨. 고기 굽기 귀찮아 이거. 씨. <laughs> 아이씨. 야, 큰일 났다 야. 끈적이 같네. 이제 필레는 그 그만 굽자. 너무 두껍다 야. 누가 이걸 다 먹노? 이거 한 삼 인분 되겠는데요? 자, 잠깐 식혔다가. 어, 아씨! 아! 자씨! 자, 미디움 레어. 이 시계가 더 좋다, 난. 이것이 뭐 내가 눌리고 끄고 좀 힘들어. 자, 잠깐만. 이거 컨트롤이 조금 빡세요.
자, 여기 밑에 보면은 바닥에 이렇게 싹 층이 나눠지죠. 그 아이스크림 중에 이런 샌드류 있죠. 겉에는 빵이고 안에는 하얀색 그 아이스크림 들어앉아 있는 거. 그 이름 뭐야? 어, 빵또아. 항상 소고기 구울 때는 빵또아가 굽는다 생각하면 돼요. 그 모양이 나왔을 때 이렇게 들어서 레스팅 한 일 분 정도 때리면은 미디움 레어 됩니다. 진짜로. 이건 제가 하는 방법인데 지금 층이 지금 없어졌죠? 미디움 레어가 됐다는 뜻입니다. 아이씨. 봐라, 내 뭐라대. 자, 육십팔 점. 포인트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요 후라이팬은 솔직히 또 보기에는 더러운데 여기서 구운 고기는 맛있을걸요? 훈제 맛에 불맛에. 아, 이거 side view가 왜 필요한가 했더만 고기 살짝 들, 들차가지고 <laughs> 안에 익었나 안 익었나 볼 때 사용하는 거네. 잠깐 레스팅 할게요. 이게 보니까 레스팅 안 하고 그냥 서빙 해버리면은 점수가 낮아요. 아까 그전에는 좀 시-, 이렇게 시카니까 점수 높게 나오더라고. 고기를 소중히 달아야 점수 많이 주나? <laughs> 아까 너무 막 이렇게 좀 현란하게 식혀서 그런가? 자, 이제 됐어요. 플레이팅 점수가 나빴을 수도 있습니다. 자, 살짝 미디움. 그렇지. 와, 이제 알았다. 팔십삼 점이나 먹었습니다. 고객한테 팔십삼 점 먹기 힘들거든요. 자, 레스팅을 해야 한다. 배웠어요. 야, 이거 빵, 이거 뭔데, 이거? 에이씨. <laughs> 뭐, 반품, 반품 됐나요? <laughs> 아, 이거 후라이팬 너무 오랫동안 달가가지고 이제 마트에 갔다, 이거. 이 버려야 돼요, 이거. 야이씨. 야, 뭐고? 와, 이 뭐죠? <laughs> 한쪽 면이 백 점 받았어. 와, 역대급 고기다. 정말 잘 나왔습니다. <laughs> 차돌박이.
스시 됐는데? 고등어 스시 아닙니까 이거? 그래, 그 겉에 이제 칼로 살짝 긁어 먹으면 되지 뭐. 이왕 탔으면은 이왕 욕먹을 거 그냥 완벽하게 태워서 보, 보여주는 거지. 손님한테 어차피 컴플레인 받을 거면, 어차피 내가 옷 벗고 어? 요리사 셰프 모자 벗을 거면 한번 신나게 마지막 가는 길 확실하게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어, 어차피 은퇴할 거면 돌돌 말, 말아. 피자 말리듯이 이렇게 말려서. 아니면은 이씨, 어묵이야? 아니 이거 뭐랍니까? 이거 도토리묵처럼 이렇게. 그래, 당황해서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분이 그냥 밖을 나가는 거지. <laughs> 컴플레인 걸 이, 이 말도 안 나와. 저기요 라는 말도 안 나와. 사장님 이 소리도 안 나온다. 그냥 이거 보자마자 나가자 이라고 그냥 나가. 이 정도면은 진짜 이 광기를 어떻게 합니까? 웬만한 사람들은 피해 가겠죠. 여러분 그 생선 구울 때 이거 한번 해본 적 있어요? 약간 나는 엄마가 그걸 처음 할 때 토속신앙? 약간 그런 느낌으로 봤는데, 이 생선 구울 때 옆에 양초를 초에다가 불 붙여가지고 이렇게 해놓더라고. 그래 내가 엄마 형광등 켜놓고 초는 왜 켜요? 이러니까 엄마가 요래하면은 이 방에 돌아다니는 생선구이 냄새가 덜 난대, 연기가. 그래 내가 이 무슨 토템도 아니고 이 뭔 그게 맞나 이렇게 싶은 거야. 근데 느낌상 그렇게 생각하니까 약간 플라시보 효과로 음 냄새가 조금 덜 나네. <laughs> 약간 그런 건 있어요. 향초 아닙니다. 진짜 그냥 초예요. 하얀색 초. 환기도 시키고 그것도 태우고. 그 어머, 어머니의 세뇌당한 내용으로는 이거래. 생선 구울 때 이 기름이 옆에 있는 초가 이 기름을 태운대. <laughs> <laughs> 그래 내가 엄마 보고 빵 터져가지고 막 웃었는데, 예? 아니 <laughs> 올라간 기름을 이 양초가 옆에서 태운다는 거야. 과학적인 느낌이 나긴 하는데 그냥 좀 많이 웃었습니다. 뭐 그게 효과가 진짜 있는 건지 싶기도 하고. 여러분 다음에 뭐 본가나 부모님 집에 갔을 때 고기 구울 때 양초 옆에다가 피워봐봐. 가지고 아버지나 엄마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아니면 여동생 집이나 형님 집이나 오빠 집이나 갔을 때 초 태워봐. 뭐라 하는지. 와, 이거 웰던 진짜 잘 구웠다. 아씨. 아, 흔들어 새끼. 반으로 접어. 미디어 레, 미디움 된 것 같은데. 옷가게 사장님들은 내한테 어, 옷 사이즈 물어보지 말라고요. 부끄럽고, 어? 중짜 달라고. 씨. 커피숍 가가지고 진짜 그때는 방송에서는 농담으로 이거 중짜 하면 어떻겠노 하고 이랬는데 진짜로 내가 씨 스벅 가가지고 중짜 달라고, 아, 막 부끄러워가지고 씨. 고기가 살아 움직인다. 너무 신선해가지고 구웠는데도. 됐다. 자, 팬케이크. 자, 구워보자. 팬 <laughs> 팬케이크는 굽는 소리도 안 나네. <laughs> 이미 반죽은 되어 있습니다. 어, 딱, 딱, 딱 됐어. 여기에 이제 꿀 발라 먹으면 진짜 맛있겠죠. 꿀, 빙그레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 이렇게 놓으면은 어? 요아정, 요아정이 저리 가라다. 뜨뜻한 이 팬케이크와 시원한 어, 바닐라의 그 조합이 되게 잘 어울리겠죠.
이건 만점이다. 와, 나 잘한다. 이걸로 돈 벌걸. 씨. 근데 돈 벌어서 뭐 하냐고요? 소고기 사 먹어야죠. <laughs> 옆에 이 소고기 사 먹어야지.
사장님이 미쳤어요.
맞아요. 사장님이 미쳐가지고 출근도 안 합니다. 사장님 맨날 포커 치러 가고, 예? 친구들하고 포커 치러 가고, 이 직원만 그냥 일하는 곳입니다. 사장님 도박에 눈을 멀어가지고 직원들이 알아서 하겠거니 그래 생각하고 있죠. 그래가지고 속상한 그 사장님의 아내분이 와가지고 이제 매장을 관리하는 거지. 그러면서 이 셰프 이 나갈까 싶어서 아유 고생이 많죠. 지금 오픈하고 클로징하고 같이 한다고 고생이 많죠 이러면서 살살살살 얘기하고, 근데 좀 돈 좀 안 챙겨주고 <laughs> 말만 하고, 그럼 나가야지. 자, 저희 다 경험담입니다. 아유 씨, 딱 지나쳐. 자, 마지막 손님, 자, 어서오세요. 자, 마침 지금 반죽이 딱 한 일 인분 남았는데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 포장하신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지금 손님 이, 이 주방 안에 못 봐. 나 오늘 마지막 날이야. 야, 대충 해. 그냥 씨, 모르겠다. 저 손님이 뭐 내일 가게 찾아오든지 말든지 나는 이제 끝났다. 십 분 뒤에 난 이 가게에서 그냥 빠이빠이다. 모르겠다. 하지만 참 마지막이니까 유종의 미를 거두자. 유종의 아름다움을 거두자. 근데 유종, 유종은 누굴까? <laughs> 도대체 유종은 누굴까? 왜 항상 그 사람의 아름다움을 거둬야 할까? 깔끔하게 됐네요. 와, 이거는 나도 먹고 싶다. 내가 하고 내가 먹고 싶은 요리네요. 자, 과연 만점 받, 받을 수 있을까요? 마지막 요리인데? 와, 팔십일 점 구십팔 점. 와, 역대급입니다. 걸작이었다. 다 태웠다. 내 열정을 다 태웠다. 하얗게. 맛있게 드십시오.